기본권에 관한 문제입니다. 같은 기본권 유형끼리 점선으로 묶었다고 하는데요. A, B, C는 각각 자유권, 사회권, 청구권으로 주어져 있네요. 그러면 소극적, 방어적 권리인가를 했을 때 혼자서만 특징을 가지는 C가 자유권적 기본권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 C는 과잉금지 원칙을 준수하더라도 법률로서 제한될 수 없는 권리냐? 그런 기본권은 없어요. 우리 헌법에서 과잉금지 원칙을 준수하면 기본권은 법률로서 제한될 수 있다고 하거든요. 제한이라는 건 기본권에 내가 전체적인 가지고 있는 권리 중에서 우리 사회 공공복리를 위해서 서로 이만큼씩만 양보하자 라고 하는 거예요. 이 조그만 제한을 제한이라고 하는 거고, 다만 이때에도 근본적인 이 기본권이 가지는 근본적인 부분까지 넘어서서 제한할 수는 없는 거죠. 그 근본적인 부분까지 넘는 거를 침해라고 이제 하는데요. 그럼 과잉금지 원칙이라는 건 바로 어떤 법률이 기본권을 제한하고 있을 때 이게 이 기본권을 이렇게 적절하게 제한하는 건지 아니면 이 기본권의 근본적인 부분까지 침해하고 있는 건지를 살펴보는 그 원칙이죠. 그 원칙을 바로 과잉금지 원칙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기본권이라도 제한은 가능하다라는 개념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2번을 볼게요. 만약에 A가 사회권이라면 다른 가에는 다른 기본권 보장의 전제가 되는 권리인가가 들어갈 수 있다. 다른 기본권 보장의 전제가 되는 권리는 평등권이죠. 이게 왜 다른 기본권 보장의 전제가 되냐면 기본적으로 국민이 너와 내가 모두 다 평등하다, 평등한 권리를 가지고 있다 라는 게 그 기본적으로 전제가 돼야 나도 이 기본권을 가지고 있어, 나도 다른 기본권을 가지고 있어, 국가에 대해 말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다른 기본권 보장의 전제가 되는 기본권은 평등권이에요. 그래서 이 자유권, 사회권, 청구권과는 지금 관계가 없죠. 만약에 B가 청구권이라면 나에는 국가의 존재를 전제로 인정되는 권리인가? B가 청구권이라고 하는데 국가의 존재를 전제로 인정되는 권리는 청구권과 사회권이죠.
근데 아까 C가 자유권으로 주어져 있으니까 나에는 국가의 존재를 전제로 인정되는가? 이 공통된 질문으로는 할 수가 없겠죠. 4번. 가의 기본권 침해를 구제받기 위한 수단적 성격의 권리인가? 수단인가가 들어가면 교육을 받을 권리는 A에 해당한다. 아까 이게 자유권이라고 했으니까 수단적 권리인 거는 여기서 청구권이겠네요. 그러면은 교육을 받을 권리는 A, 사회권적 기본권에 해당한다. 이게 맞는 말이겠네요. 교육을 받을 권리죠. 국가로부터 내가 교육을 받을 권리. 나 초등학교에 입학해서 교육을 받을 권리. 이런 걸 바로 사회권적 기본권이라고 하죠. 5번을 볼게요. 나의 자본주의 문제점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등장한 권리인가가 들어가면 공무담임권은 B에 해당한다. 자본주의 문제점을 해결하는 과정에서 등장한 권리는 사회권이죠. 그런데 공무담임권은 참정권에 해당해요. 그래서 지금 B랑은 관계가 없죠. 그래서 옳은 걸 고르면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